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프로파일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부대장임에도 사신 중 최강급 탱킹을 자랑하는 오 번대 부대장 히나모리 모모에 대해서 짤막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모는 작중 아이젠, 토시로, 퀸시 제라드에게 급소 내지는 정통으로 공격을 맞은 적이 있는데요. 훗날 이 세 캐릭터들이 모두 블리치 세계관 내에서 최강급 무력을 가지게 되는 것을 고려하면 이들의 공격을 맞고도 살아남은 모모의 탱킹은 과연 켄파치와 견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아이젠과 제라드의 공격력은 작중 묘사된 바에 따르면 아이젠은 전력을 다하지 않은 평타만으로 대장급 따윈 전투 불능으로 만들 수 있고, 마찬가지로 제라드 또한 오직 입김만으로 대장급 정도는 단번에 일 초 컷 낼 수 있는 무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모모는 부대장급인 주제에 무려 진심으로 자신을 죽이려 한 아이젠의 참격에 급소를 공격당했음에도 죽지 않았고, 천연혈전편에서는 전투 중 제라드의 공격을 정통으로 맞았음에도 쓰러지지 않았으며 오히려 곧바로 다시 일어나 자신의 대장인 히라코 신지를 부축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완결 기준 호정 십삼 대에서 다섯 손가락에 들어가는 강자인 쿠치키 뱌쿠야조차 제라드의 일격에 맞았을 때 잠시 전투 불능 상태가 됐었던 것을 고려하면 모모는 가히 사신 전체를 통틀어 열 손가락 안에 드는 탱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